안녕하세요. 얼마 전 마침내 이혼하고 자유의 몸이 된 사십 대 여성입니다. 이혼을 하게 된 건, 음, 시작은 신우 때문이었지만 어떻게 보면 시댁 식구들 전부 다 문제였어요. 그나마 남편만 이리저리 휩쓸리지 않고 든든하게 제 곁을 지켜주었다면 제가 먼저 남편 손을 놓는 일은 없었을 테지만 남편마저 그 모양인 걸 알았을 땐 더는 안 되겠다 싶었고요. 이제 다 끝난 인연인데 이런 걸 구구절절 말해 뭐하나 싶지만 남편하고는 사내 커플로 만났어요. 남편이 나이는 저보다 일곱 살이나 많았지만 직급은 같았거든요. 그렇다 보니 팀이 다르긴 했어도 일적으로 자주 마주치게 되었죠. 그런데 저에게는 어디까지나 그게 전부였지 사실 남편이 이성으로 보인 적은 없었습니다. 이제 와서 말이지만 솔직히 외모로 보나 뭐로 보나 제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제 감정과는 상관없이 회사 규모가 작다 보니 직원 수도 얼마 되지 않았고 그런 상황에서 남편이 저에게 호감을 갖고 있다는 소문이 금세 퍼지면서 아무튼 지금 그때를 생각하면 또다시 스트레스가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몇몇 여직원들은 제가 꼬리를 치고 다닌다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까지 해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더더욱 남편에게 거리를 두었는데 그러자 남편은 더더욱 적극적으로 저에게 다가오대요. 그리고 결국 그런 남편에게 저도 마음의 문을 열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막상 연애를 시작하고 나니까 전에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남편의 좋은 점들이 보이더라고요. 가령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건 무척이나 흥미롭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봐주는 것이나 지나가는 말처럼 어디 가고 싶다, 뭐 하고 싶다 하면 꼭 기억해주는 것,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매일같이 일에 치여 사는 입장에서 남편의 이런 사소하지만 다정하고 자상한 습관은 큰 힘이 되었죠. 그래서 연애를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남편이 결혼 이야기를 꺼냈을 때 저는 고민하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좋다고 했어요. 양가에서도 별다른 잡음 없이 저희를 새로운 가족으로 따뜻하게 맞아주셨고요. 그런데 그렇게 남편과 부부의 연을 맺은 지 이 년 만에 저는 꿈에도 생각해 본 적 없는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픈 기억이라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해야 하나 싶은데 집 앞 산책로에 개나리들이 하나씩 모습을 드러내던 시기에 엄마의 본능이었던 건지 왠지 제 몸이 뭔가 달라졌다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테스트를 했는데 두 줄이었어요. 사실 신혼은 일 년만 즐기고 아이를 갖기로 남편하고 예전부터 얘기가 되어 있었는데 생각보다 임신이 되질 않아 조금씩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랬으니 임신을 했다는 테스터기의 두 줄은 저에겐 정말 벅찬 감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당연히 양가에도 알렸고 양가 부모님 모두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몰라요. 특히 친정 부모님께서 무척이나 기뻐하셨는데 그 이유가 실은 저희 친정 부모님도 굉장히 어렵게 저를 가지셨다 들었어요. 결혼하고 십 년 동안 아이가 안 생겨서 입양까지 고려하셨었다고 했었죠. 그런데 저희도 애가 안 생기니 내심 친정 부모님은 제가 당신들이 겪었던 마음고생을 그대로 겪는 건 아닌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다대요. 이런 것도 유전이 되나 싶어서 괜히 저희 남편 보기 미안하고 그러셨었다고. 아무튼 그렇다 보니 양쪽 집안 모두 축제 분위기였고 다 같이 모여서 밥이나 한번 먹자. 어버이날쯤 모이면 어떻겠냐 그렇게 얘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버이날 당일 어째서인지 늘 약속이 있다 하면 십 분이고 십오 분이고 일찍이 도착하시는 저희 부모님이셨는데 그날따라 약속 시간이 지나도록 오시지도 않고 연락도 안 되고 영찝찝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죠. 그리고 그렇게 초조하게 기다리길 수분 제 핸드폰이 울렸는데 그런 느낌 혹시 아시나요? 평소와 다름없는 벨소리인데 왠지 평소랑 달리 받고 싶지 않은 제가 그날 딱 그랬어요. 왜인지 불길한 마음에 그 전화를 받으면 안 될 것만 같았죠. 그리고 역시나 수화기 너머 누군가가 말하길 저희 친정 부모님이 교통사고가 났다는 거예요. 지금 모 병원 응급실에 계시다고 서둘러서 오라면서 말이죠. 저는 처음에 뭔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늘도 무심하시지 그렇게 저에게서 한 번에 두 분을 뺏어가셨어요. 그렇게 친정 부모님을 잃고 저는 유산까지 겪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친정 부모님이 돌아가신 이후로는 뱃속의 아이에겐 어떠한 마음도 쓸 겨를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 달 가까이 집안에서 폐인처럼 지냈더니 아이도 그렇게 저를 떠나더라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 신우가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는 하늘에 달린 법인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울고 짜고 하면 뭐가 달라지기라도 하냐면서 저희 부모님을 돌아가시게 한 음주운전 차량이나 뱃속에 아이를 잃은 저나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물론 신우가 이 이야기를 할 땐 어디서 누구랑 먹었는진 몰라도 술에 진탕 취해와서는 베베 꼬인 혀로 지껄이긴 했지만 정말 제 가슴에 비수가 되어 꽂혔어요. 그리고 이튿날 남편이 신우한테 미친 엑스라면서 저한테 당장 사과해라 어째라 해서는 뭐 사과를 받긴 했는데 자긴 술 취해서 기억 안 난다, 기억은 안 나지만 뭐 실수를 했다니 미안하다 이딴 식의 사과였고 그래서 이후로는 신우는 인간으로도 안 보였지만 그래도 시부모님과 남편을 봐서 대충 사과받아주고 넘어갔어요.
한편 사고 이후로 저는 제법 많은 유산을 상속받았습니다. 서울에 있는 아파트 두 채와 작은 건물 하나 그리고 부모님 두 분이 언젠가의 귀농을 위해 마련해 두셨던 땅까지. 두 분 다 알뜰하신 건 알았고 그래서 재산이 어느 정도 있으실 거란 짐작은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규모일 줄은 몰랐기에 솔직히 적잖이 놀랐던 게 사실이에요. 아무튼 저는 고민 끝에 아파트 두 채는 두고 건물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건물을 팔아서 나온 돈으로 부모님이 귀농하려고 사두신 땅에 집을 지었죠. 솔직히 누군가의 눈에는 비효율적으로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때는 제가 정말 마음이 허한 시기였어요. 그래서 남들 눈에 잘 띄지 않는 조용한 곳에 혼자서 마음을 달랠 만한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마음 쉴 공간까지 마련하고 나니 어느덧 일 년이 넘는 시간이 흘러 있었고 그러자 저도 조금씩 마음을 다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부모님의 사고는 큰 상처고 아픔이지만 그래도 뭐랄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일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툭하면 정신 나간 여자 마냥 눈물 쏟고 멍해져 있고 하는 저를 짜증 한번 안 내고 받아주던 남편이 눈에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그제서야 나만큼이나 남편도 힘들겠구나 싶은 게 이제 나도 정신 차려야겠다 뭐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무엇이 나를 견디게 해줄까 생각하다가 오랫동안 생각만 하던 일을 실천에 옮겨보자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저만의 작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제가 여기다 무슨 사업인지 자세히 적을 순 없지만 저처럼 그리움이 가득한 사람들을 위로하는 그런 일이었는데 생각보다 정말 빨리 자리를 잡았고 매출도 쑥쑥 늘어나대요. 그래서 결국 남편도 직장을 관두고 제 사업을 같이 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렇게 또 해가 지났을 무렵 저런 걸 누가 데려갈까 싶던 신우도 결혼을 했습니다. 시집 가면서도 조용히 얌전히 간 건 아니고 시부모님과 저희 부부 속을 있는 대로 긁고 갔어요. 사실 시댁은 가난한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다 큰 자식들을 계속해서 뒷바라지 해줄 만큼 여력은 없거든요. 그런데 신우는 계속해서 자기도 저희 부부처럼 서울에 있는 삼십 평대 아파트에서 시작하고 싶다는 둥 헛소리를 해대더니 급기야는 저더러 아파트 두 개 받지 않았냐. 하나는 누가 사냐. 자기가 살게 해달라. 공짜로 살겠다는 소리 안 한다. 일억을 내고 살겠다. 뭐별 거지 같은 소리를 어찌나 해대던지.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저에게 미안하다 사과하는 건 다름 아닌 시부모님이셨습니다만 아무리 그래도 결국 팔은 안으로 굽는 거고 피는 물보다 진하다잖아요. 어머님은 아니라고 하셨지만 이따금씩 당신도 모르게 저에게 좀 서운한 기색을 내비추셨는데 그게 또 나름대로 상처가 되더라고요. 그래도 그걸 가지고 티를 낸 적은 없어요. 그것 때문에 이혼까지 결심한 건 더더욱 아니고요.
결국 신우 시집 갈 때 저희 부부가 천만 원 보태주는 걸로 이야기가 마무리되었고 그렇게 또 비록 겉으로만이긴 했어도 적당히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결혼한 지 육 개월도 안 돼서 심해부가 실직을 했다며 신우가 심해부를 저희 부부가 하는 사업에 좀 끼워달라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마침 제가 직원을 한두 명 더 뽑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긴 했는데 신우가 어떻게 알고 연락을 했나 싶을 정도로 기가 막힌 타이밍이었지요. 그리고 이번에는 전보다는 조금 더 노골적으로 시부모님이 그러지 말고 기회를 한번 주면 안 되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시부모님이 그렇게까지 나오시니 제가 무조건 싫다고 하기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자의반 타의반으로 심해부를 고용했습니다. 그리고 심해부가 합류한 지 어느덧 일 년이 되어가던 올해 초 이월이었어요. 아버님 생신이라서 온 가족이 모인 자리였는데 신우가 또 권하는 사람도 없는데 혼자서 그렇게 술을 마셔대더라고요. 제가 남편한테 좀 말려보라고 했지만 심해부도 가만히 있는데 자기가 뭐하러 나서냐며 지도 뭐 힘든 일이 있어 저러는 거 아니겠냐, 신경 쓰지 마라 그러대요. 그런데 점점 속도까지 빨라지더니 급기야는 시댁 거실에서 화장실이 엎어지면 코다을거린데 거길 가다가 홀라당 미끄러지질 않나. 그런데 더 황당한 건 그런 신우를 보고도 심해부는 낄낄 웃어대기만 할 뿐 말릴 생각이 없어 보이대요. 그리고 그 꼬라지를 보고 있으니까 왜 다른 직원들이 심해부 이야기만 나오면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었는지 같이 일하기 열받는 타입이라고 불평을 해댔는지 조금은 알 것도 같더라고요. 아무튼 신우까지 이리 자빠지고 저리 자빠지는 걸 보니 그만 자리 정리하고 집에 가는 편이 낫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남편하고 같이 뒷정리를 하고 일어서려는데 신우가 제 손목을 딱 잡더니 좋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또 무슨 헛소리를 하려고 일어나 싶어서 뭐가 좋냐고 많이 취한 것 같으니 일단은 들어가서 자라고 했죠. 그런데 신우는 쉽사리 저를 놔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일 년 동안 내 남편 개같이 부려먹었으면 이제 가게 하나 차려줘요 그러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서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도 황당한 표정으로 절 쳐다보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신우가 또다시 오빠가 그랬잖아. 내 남편 언젠가 독립시켜줄 거라고 그러는데 제가 남편을 쳐다보니까 그게 그런 뜻이 아니었다면서 하도 신우가 찡찡거리길래 저도 다 생각이 있을 거다. 일만 잘하면 제 성격에 모른 척하지 않을 거다 뭐 그랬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결국 혼자 아무 소리나 떠들어대는 신우를 뒤로하고 저는 불쾌한 마음을 감추지 못한 채 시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집으로 오는 내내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어요. 남편이 제 눈치를 살살 본다는 건 느껴졌지만 아는 척도 해주고 싶지 않았죠. 그리고 이튿날 예전과 마찬가지로 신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하지만 전과 달리 신우는 자기가 뭐라고 했는지 정확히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한 달에 삼백도 안 주고 사람을 부려먹었으면 이제라도 뭐 어떻게든 보상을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그래서 저도 신우한테 심해부가 하루에 다섯 시간 일하는데 얼마를 받아갈 줄 알았냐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는 월급이 적어서 불만족스러우면 관두라고 했어요. 안 잡을 테니 편히 떠나라고요. 그랬더니 신우가 한다는 말이 재수 없다면서 부모 하나 잘 둬서 먹고 사는데 걱정 없고 좋겠답니다. 그리고는 하긴 사람 목숨하고 바꾼 돈이니 찝찝하긴 하네 그러대요. 정말이지 눈앞에만 있었으면 당장에라도 어떻게 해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죠. 저는 결국 분을 삭히지 못하고 그 길로 그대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영문을 모르겠단 표정의 남편까지 데리고 말이죠. 그리곤 모두를 앉힌 후에 신우가 지껄인 말을 한번 들어보라고 통화 내용을 틀어줬어요. 어머님 아버님한테 이게 제가 들을 소리냐 울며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제 어깨를 안아주시면서 신우도 얼마나 맺힌 게 많으면 이런 소리까지 했겠냐며 애가 말을 못되게 해서 그렇지 심성이 나쁜 애는 아니라고 그러니 저더러 오해하지 말라대요. 순간 제 어깨를 감싼 어머님의 손길이 어찌나 가증스럽던지 그래서 제가 어머님 손을 뿌리쳤어요. 그리고는 아무리 어머님 딸이라지만 그래도 아닌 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셔야지 어떻게 이 와중에 저더러 이해하라 하시냐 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한테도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냐니까 기껏 한다는 말이 왜 일을 자꾸 키우냐는 거예요. 그냥 생각 없는 애가 한마디 짓거린 걸 가지고 흘려듣고 넘기면 되지 않냐면서. 그리고 어차피 사업을 더 확장하려면 아닌 게 아니라 매장도 새로 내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 그냥 신우 남편 준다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는데, 아, 그간 내가 믿고 산 남자가 결국엔 이것밖에 안 되는 남자였나 싶은 게 정말 뭐라 달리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시부모님 그리고 남편에게 아무래도 여기서 잘못하고 있는 사람은 나인 것 같으니 내가 빠져주겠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남편에게 이혼하자 한 거죠. 남편은 이혼은 못한다고 왜 갑자기 얘기가 그렇게 되냐면서 버텼습니다. 시부모님도 그날 이후로 제가 당신 말뜻을 오해한 것 같다면서 그래도 홧김에 이혼 소리하고 그러면 못 쓴다고 그러셨는데 오히려 그런 말을 들을수록 제 결심은 확고해져 갔습니다. 막말로 사업체에 남편 돈 일 원 한 푼 안 들어가 있었고 집이며 뭐며 전부 다 제 것이었으니 이혼해도 저는 두려울 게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일이 정말 커지고 나니까 그제서야 신우가 한다는 말이 자기가 제가 셈이 나서 말을 좀 얄밉게 한 거 안다며 미안하다대요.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부모 잃고 여전히 슬픔 속에 사는 내가 뭐가 부럽다는 건지. 그래서 신우한테 그래, 너도 내가 겪은 거 꼭 겪었으면 좋겠다. 내가 그렇게 부럽다니 너도 꼭 내가 겪은 거 겪으라고 기도해 줄게 그랬네요. 그리고 저 진심으로 신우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겪은 아픔과 고통 고스란히 꼭 느껴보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결국 칠 개월의 이혼 소송 끝에 저희는 남남이 되었고 남편은 시댁으로 들어갔으며 당연히 제 사업에서도 쫓겨났습니다. 심해부도 쫓겨났고요. 그러니까 이제 졸지에 원래부터 백조였던 신우의 무직인 아들과 사위까지 전부 다 시부모님이 거두고 계신 상황이죠. 뭐 그러던지 말던지 솔직히 별 관심은 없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아니네요. 관심 있어요. 다 망해버렸으면 좋겠거든요.